거듭난다는 말 자체를 우리는 잘 이해를 못합니다. 거듭나는 것은 완전한 새로운 존재가 태어나는 겁니다. 근데 이분이 과학자이기 때문에 예수 믿는 것이 뭐냐 하는 것을 이 생명이 태어나는 것을 통해서 깨달았다는 겁니다. 만약에 이 난자 안에 DNA가 있고 남자의 정자 안에 DNA 있고 여자 난자 안에 DNA인데 이것이 이렇게 결합되지 못하면요, 영원히 영원히 생명이 아닌 존재로 있다가 사라져 버린다는 겁니다. 이게 결합됨으로 하나의 새로운 생명이 태어나는 것처럼, 그래서 이 세상에 태어나는 것처럼 우리에게는 새로운 생명이 우리 안에 들어와야 한다는 거예요. 그걸 깨달았다는 거예요. 나는 그 과학자가 하는 얘기가 너무나 가슴에 와닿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거듭나는 것은요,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 안에 들어오는 거예요. 그럼 완전히 새로운 존재, 난자와 정자는 뭐 그것이요, 형체를 갖춘 사람이 되는 겁니다. 신기하게 난자, 정자가 그게 사람이 아니에요. 근데 결합되면 정말 새롭고 놀라운 생명이 태어나는 겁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에게 들어와야 하나님의 자녀라는 새로운 생명이 태어나는 겁니다. 근데 그 생명이 뭐냐? 말씀이란 생명입니다. 그것이 하나님 말씀이 들어오지 아니하면요, 우리는 이 생명은 세상의 사람의 생명은 딱 들어와서 결합됨으로 한 번에 이루어지만요, 그 생명이 이루어지만 하나님이 주신 새로운 생명, 거듭난 생명은요, 이 생명이 계속 공급돼야 됩니다. 계속해서 공급돼야 되는데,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이란 이 생명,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그 당시에 그 유대인들이 깨닫지 못하니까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누가 요한복음 6장 61절에 왜 예수께서 스스로 제자들이 이 말씀에 대해 수군거림을 줄 아시고 이르시되 이 말 네게 걸림이 됐냐? 그러면 너희는 인자가 이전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걸 본다면 어떻게 하겠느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네게 이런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이란 것을요, 교회 나오니까 니 지켜야 한다, 그게 아닙니다. 이건 생명이 생명. 여러분 살아갈 수 있는 삶의 모든 가치가 여기 다 기록된 거예요. 부모, 자녀, 부부간의 관계, 직장생활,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가치가 여기에 성경에 없는 게 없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 생명을 갖지 않기 때문에 우리의 생명이, 우리가 예수 믿지만요, 초라합니다. 자꾸만 죄의 종이 되어서 끌려다니는 겁니다. 여러분, 죄는 우리를 파괴시키는 생명입니다. 하나님 말씀 우리를 살리는 생명입니다. 이걸 분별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어제도 말씀으로 살았든지 여러분이 육이 원한 대로 살았든지 둘 가운데 하나입니다. 우리는 예수 믿고 생명에 태어났지만요, 그 생명이 힘이 없고 무기력한 생명이에요. 그 생명의 삶을 차고 나가야 됩니다. 여러분의 삶의 생명이요, 차고 나가지 못하면 안 돼요. 어떤 문제가 와도요, 이것을 하나님 말씀으로 풀어야 돼요. 인간적으로 막 풀다가 보니까요, 상처투성이 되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왜 어렵게 산지 아십니까? 원리가 간단합니다. 이 생명 안에 살면요, 기도할 문제는 기도해야 됩니다. 지혜를 가질 문제는 지혜를 가져야 됩니다. 부모, 자녀, 자식 모든 관계. 우리가 살면서요, 이 하나님 말씀이란 이 생명 안에서 움직여야 됩니다. 여러분, 지난날 여러분이 살았던 생명은 이 생명이 없는 생명이었어요. 그래서 니고데모가 예수님께 밤에 찾아와서 밤중에 말합니다. 그 당시 예수님을 찾아온다는 것은 유대 주류사회에서 쫓겨나는 거예요. 거기서 출교당하는 겁니다. 그래서 니고데모가 밤중에 찾아왔습니다. 근데 예수님께 예수님이 하신 일에 놀랍습니다 라고 말할 때 예수님은 거기에 대해서 이런 방구도 하지 않고, 정말 내게 중요한 게 있다. 진실로 진실로 내게 말한다. 여러분, 오늘 저 목사님 저도요, 진실로 진실로 말합니다. 저는 과거에 제가 얼마나 비참하게 살았는가 그 과정이 있었어요. 정말 안정된 삶을 살다가 비참한 삶을 살면서 저는요, 그 어려움 속에서 아무에게도 손 내밀지 않았습니다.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제가 포철 다닐 때 얼마나 어려운 일을 만났냐면요, 지금 한 가지 일 가운데 하나가요, 제가 오후에 직장 퇴근해가지고 너무너무 어려워서요, 연탄 배달했습니다. 그런 부끄러운 얘기죠. 왜냐? 나는 그걸 통해서 하나님 내게 주신 교훈이 있는 거예요. 교훈이. 세상에 포철 다니는 직원이요, 연탄 배달하는 경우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저는 경제적으로 좀 어렵기 때문에 몇 번 한 적이 있습니다. 계속 한 건 아니지만. 저는 성경 속에서요, 제가 회개할 것이 많았습니다.
하나님 일정 시간 지나가니까요, 그걸 풀어주더라고요. 그때 제가 부모 형제를 찾아가서 좀 도움을 요청한다거나 뭐 어떻게 그 자체가 생각이 나지 않아요. 어떤 경우도. 그때 제가 생각한 것이요, 이건 내가 해결할 문제다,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얼마 지나서 그 고통을 벗어나면서 하나님은 또 새로운 삶으로, 완전 새로운 삶으로, 이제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가는 삶으로, 예배당에 왔다 갔다 하는 삶이 아니고 진짜 제가 거듭난 거에 뭔지를 저는 깨달았어요. 진짜 지금도 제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가치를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있는데 말씀으로 살아가려고 어떤 경우도 하나님 말씀 안에서, 여러분 하나님 말씀 안에 살아가면요, 그때부터 어떻게 하냐, 하나님이 책임지는 게 하나님 말씀 안에 살아가는 거예요. 내가 기도할 때 기도한다. 내가 기도해야 될 때 기도한다는 것은요, 하나님이 책임지는 거예요. 내가 순종하기 싫어. 근데 순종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책임져요. 지금도 제가 누가 어려움 당한다면요, 하나님 앞에 기도부터 합니다. 이거 정말 해야 될 것이냐 하면 저는 합니다. 누가 어려움 당하더라도 우리 교회가 조금 그 정도는 이제 좀 허리 졸라면 할 수 있을 정도로 뭐 여유가 있는 교회입니다. 없는데 빌려서 줄 수는 없는 거죠. 하나님이 원하신 게 뭐냐? 여러분, 우리는요, 이 말씀이 기본이에요. 둘째로 말씀 안에서 답을 찾지 못하는 부분은요, 기도로 결정하셔야 됩니다. 이 말씀 안에서 모든 것을 말씀하면 이 말씀 안에서 뚜렷하게 나와 있는 부분에는 우리는 기도로 말미암아 모든 문제를 풀어갑니다. 저는 기도하는 가운데 느낀 것이요, 하나님이 예상치 않는 것도 보여주시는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하나님이 여러분이 알지 못한 일까지 하나님이 알려주셔요. 뭐 점쟁이가 돼가지고 내가 누굴 알아보고 막 이게 아니고요. 여러분 기도하면서요, 신비한 걸 경험했어요. 신비한 걸. 여러분 기도하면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해보십시오. 어렵더라도요, 내가 하루에 적어도 어느 일정한 시간을 정해놓고요, 이 기도하겠다 마음먹으면요, 여러분 어느 시간이 지나가면요, 하나님이 비로소 여러분에게 마음을 열어주셔요.
그러면요, 아, 진짜 내가 하나님만 섬기면 내 모든 게 해결되겠구나. 여러분, 이런 말씀, 이런 얘기 하잖아요. 아니, 예배당 나가면 막 밥을 주나 떡을 주나 그러거든요. 그런데 저는 밥을 또 주고 떡도 주고 옷도 주고 다 준다고 생각해요. 성경에 여기 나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 여러분 하나님 말씀으로 살잖아요. 하나님이 다 주시오. 건강도요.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내가 이 삶의 부분을 해결하고 고치고 나가면요, 건강이 이렇게 쭉 찾아와요. 건강도. 어제 제가 자전거를 타고 이제 잠시 운동을 하는데, 잠시 운동도 합니다. 몸을 제가 관리하는 것도 하나님께게 주신 건강을 지키는 거니까. 이 자전거를 타고 이 썩 올라오는데 권사님 저를 보고 이러더라고요. 목사님, 어떻게 이 길을 올라옵니까? 그러니까 올라오는 거 자전거 타고 올라오는 게 뭐 그렇게 힘듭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요, 진짜 우리가 이 말씀이란 생명 안에 살려고 해야 됩니다. 우리는요, 밥을 먹고 육신이 사는데 그 육신이 살기 전에 먼저 생명이 있어야 육신이 사는 거 아닙니까? 그 생명이 있는 겁니다. 예수님 믿고. 그때부터는 우리는요, 말씀을 통해서 나는 하나님의 생명이 내가 들어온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하나님 말씀을 빛이 있으라 하면 이 캄캄한데 빛이란 생명이 생기잖아요. 모든 것 하나님이 다 하나님 말씀으로 다 만드셨어요. 우리 안에도요, 말씀으로 들어오셨어요. 말씀으로. 예수님이 어떤 분입니까? 생명을 갖고 있는데 말씀이 육신이 되어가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예수님은 말씀 자신이신 분이 육을 입고 오셨어요. 우리는 그 말씀을 받아들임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요. 그분은 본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갈 때 하나님은 그들에게 하나의 교훈을 주셨는데 그 신명기 8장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신명기 8장 제가 잠깐 읽어드리겠습니다. 신명기 8장에 1절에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들 차지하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도 알지 못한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내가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40년 동안에 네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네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너는 사람이 가드를 징계함 같이 네 하나님이 너를 징계한 줄 마음에 생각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를 경외할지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면요, 40년 동안 농사 짓지 않았어요, 그들은. 근데 하나님이 그들이 최소한 먹을 수 있는 생존의 수단으로 만나를 매일 내리셨어요. 그리고 한 달 동안 메추라기를 먹게 했어요. 그리고 그들이 마실 물이 없을 때 샘파게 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지팡이로 반석을 딱 치면, 반석을 매가면, 반석을 가리키면 반석에서 물이 콸콸콸 나왔어요. 그리고 그들이 적들이 공격할 때 모세가 지팡이 드니까 어떻게 된지 적들은 패하고 이스라엘이 승리합니다. 신기합니다. 광야를 지나 홍해를 지나갈 때도 지팡이 내면 홍해가 이렇게 열리고 그 땅이 마르게 드라이까지 시켜, 드라이까지. 혹시 좀 질퍽질퍽할까 싶어서. 근데 하나님이 풍족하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풍족하게. 왜? 하나님이 내 마음이 하나님께 향하고 있느냐를 시험해 본다는 겁니다. 그걸 확인하는 작업이 40년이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을 확인하는 작업은 얼마나 하면 끝나겠습니까? 내 마음이 진짜 하나님을 향해 살아가려고. 굉장히 귀한 거예요. 우리는요, 어떤 경우도 이 성경 안에 답이 다 있더라니까요. 내가 이 성경대로 살았으면요, 탐심 우상숭배 했잖아요. 제가 탐심이 그렇게 많았어요. 탐심. 진짜 탐욕이 많았어요. 근데 제가 탐욕하지 않았으면 그 고통을 받지 않았을 겁니다. 지나친 탐욕에 저는 하나님이 저를 징계하셨어요. 그러니까 내가 살아갈 수 있는 삶의 분수를 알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고 이걸 잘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40일 금식하고 나도 사단이 와서 예수님을 시험하지요. 돌로 떡을 만들라. 우리는요, 먹고 사는 문제라면 우리는 어떤 방법 동원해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먹고 사는 것도요, 진리 안에 살아야 됩니다. 일정한 기간에 하나님은 우리 안에 하나님 원치 않은 죄악의 노폐물을 제거시키는 시간이 지나가면요, 하나님 모든 걸 반듯하게 올려놓습니다. 정상화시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맨 처음에 여러분과 여기 저 오신 분들은 내가 볼 때는 다 거듭난 믿음 갖고 있는 분이에요. 근데 거듭난 생명만 갖고 있습니다. 이 생명을 유지하는 수단이 하는 말씀으로 우리가 어느 날 깨달았잖아요. 그럼 이제는 이 말씀이 우리의 생명이 돼야 돼요. 이 생명을 유지시켜 나갑니다. 하나님 말씀은 생명이요. 그래서 우리가 거듭난 거예요. 하나님의 생명이 나 같은 존재 안에 들어와서 나를 새롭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난자와 정자같이 아무것도 아닌 존재가 딱 모이니까 인간이라는 생명이 태어난대. 나는 그 과학자가 너무 거듭남에 대해서 잘 얘기하더라고요. 하나님의 생명이 들어와가지고 그 자기는 결심을 했대요. 어떤 일 만나도 하나님 말씀만 따라가 살리다. 근데 살 수 있는 능력이 없다는 거예요. 결론이 뭐냐? 그러나 그거는 한 가지를 얘기하더라고요. 이 말씀이 진리인데 진리란 것은 끝까지 붙들어야 돼요. 그 부족함을 가지고 십자가 앞에 나갔다는 거예요. 주님, 저는 이런 존재입니다. 그래서 예수의 십자가 공로로 죄사함 받으면 그게 생명입니다. 죄로 말미암아 망가진 여러분 인생을 회복시키는 생명은 예수의 십자가입니다. 할렐루야. 그때마다 회개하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의 삶을요, 하나님이 회복시키면 어떤 일이 생길지 몰라요. 너무 여러분의 머리가 복잡해. 왜? 이 말씀에서 일탈해버린 거예요. 세상 살아가는 방식으로 살지 마세요. 저는 이것 가지고 어젯밤에 기도하면서 하나님 더 말씀으로, 또 말씀 안에서 우리가 자세한 분별을 못하는 것은요, 기도 안에서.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 사람은요, 바람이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간지 모르는 것처럼요, 하나님이 그들의 삶을요, 바람이 불듯이 그의 삶을 불어가시는 거예요. 이끌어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과 기도로 살아가면요, 하나님 말씀은 진리거든요. 근데 그 진리를 먹는 게 기도입니다. 아, 나 이 하나님 말씀 안에 살게 해달라고. 여러분 이것저것 구하는 것은요, 이 말씀이 진리 여러분 안에 생명으로 들어오지 못할 때는, 확실하게 내 자리 잡지 못할 때는 그게 필요하지만요, 그게 확실하게 딱 자리 잡는 순간부터는요, 이것저것 해달라고 할 게 없어요. 당연히 해주셔요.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책임지셔요. 하나님이 원하는 건 뭐냐면 여러분을 지금 바로 잡아주겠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이 진리 길을 가도록 지금 붙잡아주기 위해서 때로는 하나님의 징계를 하시는 거예요. 징계.
아닌 부분은요, 딱 버리셔야 됩니다. 하나님 원치 않은 것은요, 정말 버리셔야 돼요. 그게 내 몸의 암덩이처럼 커져가면 안 됩니다. 죄악의 암덩이가 커져가면 안 되고요. 우리는 이 진리 안에 살려고 하면요, 여러분의 삶을 희한하게 하나님 풀어가셔요. 희한하게. 생명이셔. 할렐루야. 여러분 그 생명 말씀으로 살려고 하십시오. 그러나 말씀 안에서 우리는 혹시 말씀 안에서 얻지 못한 답이 나면 기도로 이 문제를 풀어가면요, 거듭난 자는요, 모든 걸 생각할 때요, 하나님 말씀 여기 앞에서 저도 걸리는 게 너무 많습니다. 매일매일 아, 주여. 그러니까 내가 거듭난다는 것은요, 내가 말씀 안에 산다는 것보다 다른 말에서 지금까지 살았던 삶이 죽는 겁니다. 지금까지 살았던 삶을 죽이는 게 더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살았던 삶을 그대로 살려고 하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나는 죽고 이 질그릇 속에 보배를 가졌으니 어제 말씀드렸죠. 이는 능력이 심히 큰 것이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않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나는 절대 망할 수 없습니다. 사방으로 옥의 삶을 당하지 아니하고 핍박을 받아 버림받지 아니하고 거꾸로 틀도 망하지 아니하고 나는 절대 망할 수 없습니다. 왜? 나에게 나의 영원한 생명 되시는 그분은 내 운명보다 크셔요. 할렐루야. 여러분의 모든 것보다 크신 분이에요. 오늘 그분 앞에 여러분의 삶을 진솔하게 내려놓으십시오. 여러분이 삶의 주도권을 쥐고 있으며 주님 좀 도와달라는 그런 식으로 믿지 마시고요. 말씀이 여러분의 생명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